안녕하세요. 요즘 직장인의 이직상담소 오늘 첫 번째 시간인데요. 사실 제가 저 너무 좋은 것, 저 이직과 관련해서 퇴직금 실업급여가 중요한데 무엇을 준비해야 되냐? 저희 요거 지금 잡플래닛 채널이잖아요. 잡플래닛 채널 중에 있나? 제가 과거에 퇴직금 계산법 영상 만든 적이 있어요. 퇴직금 어떻게 계산하는지, 퇴직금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언제 이직하는 게 좋은지, 요거 퇴직금이 되게 또 이직에 중요한 거잖아요. 우리가 퇴직할 때는 퇴직금이 진짜 중요한데, 퇴직금은요, 몇 년을 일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많이 받죠. 근데 직전 3개월, 정확히는 최근 3개월 월급이 기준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 3개월 월급인데 이게 월급이 기준이 아니라 정확히는 3개월의 표준급여를 기준으로 하거든요. 근데 3개월의 표준급여라는 말이 뭐냐면 하루, 개념이 좀 그런데 아무튼 하루 1급이 얼마냐예요. 그걸 3개월을 가지고 계산을 해요. 그래서 보통 이직하기 좋은 게 3월에 보통 이제 이직 공고가 많다고 했잖아요. 3월에 이직 공고가 떴을 때 이직을 찍어요. 그래서 서류를 막 제출해. 그럼 4월쯤 면접을 볼 거 아닙니까? 4월에 막 면접을 봐요. 4월에 면접을 보면 5월에 오퍼가 날 거라고. 뭐 5월에 오퍼가 나면은 이제 그때쯤 하면은 되게 뭐가 좋냐. 최근 3개월 평균 연봉이랬잖아요. 이거 채팅 보신 여러분, 2월 달이 일수 적다고 월급 조금 주세요, 회사에서? 30일인 월이랑 31인 월이랑 월급 달라요? 똑같잖아요. 그 말은 뭐냐? 2월을 끼고 2, 3, 4를 하면 최근 3개월 근무 일수가 제일 적어요. 근데 이거는 다른 월에 비해서 월급은 똑같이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2, 3, 4 평균 1급은 똑같은 연봉이어도 7, 8, 9 일한 거의 1급보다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말하면 4월 말 5월 초에 이직하시는 게 9월 말 10월 초에 이직하시는 것보다 똑같은 조건에서 퇴직금이 훨씬 높습니다. 퇴직금은 과학이에요. 퇴직금은 과학이기 때문에 요거를 잘 계산해 보셔가지고 내가, 그리고 영업직이신 경우 다른 직군은 좀 다른데 영업직은 영업 인센티브 있죠. 영업 인센티브가 고용노동부 그 판례에 따라서 이게 그 실행령에 따라서 요거 상용근로로 들어가요. 근로소득으로. 그러다 보니까 다른 직무는 다른데 영업직이신 경우에는 영업 인센티브가 퇴직금 계산하는 연봉에 들어가셔야 돼요. 요거 되게 많이 놓치고 의도적으로 누락하는 회사들 더러 있거든요.
물론 우리 JP1이나 제가 사랑하는 회사들은 그렇지 않아요. 근데 그런 회사들이 더러 있어요. 그래서 그런 회사들이 더러 있다 보니까 이게 퇴직금은 공식이 있으니까 그냥 알아서 챙겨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퇴직금도 <laughs> 계속 말하죠. 퇴직금은 과학이에요. 퇴직금은 과학이기 때문에 요 퇴직금을 얼마나 높이느냐는 개인이 얼마나 잘 아느냐에 따라 달려 있다는 부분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